접속하니까 왜 예식장에서 나오지? 뭐야? 뭐야, 왜 이래? 저장이 안 됐나? 어? 삼각대도 없어. 그러면 이것도 안 뚫렸어? <gasps> 저장이 안 됐나 봐. 백섭이야? 아이, 뭐야. 에이. 집에 가 있어. 화장실 갔다가, 그래, 어차피 시간이 뒤로 흘렀다면 차라리 아까와는 다른 선택을 하자. 학교를 가는 거야. 그리고 삼각대는 학교 갔다 와서 가져가는 거지. 그 삼각대를 가져오려고 새벽에 그러는 바람에 학교를 휴가 냈었잖아. 잠보다 일단 밥을, 그리고 커리도 1인분 했었잖아. 그러지 말고 8인분을 해. 그래서 냉장고에 소분을 해놓고 또 이제 친구들이 와서 먹어도 되니까 그렇게 하고. 근데 이거는 똑같이 하자. 오락기는 버리고 라디오 사는 걸로. 대신 라디오 다른 거 사자. 아, 너무 큰가? 요걸로 살까? 요걸로. 먹어, 이거 넣어놓을게. 이렇게 해도 시간이. 그래도 학교는 갈 수 있겠네. 졸려서 못 가는 것보단 낫지. 그리고 이거 휴가 쓰는 것도 물론 쓰면 당연히 좋긴 한데 그래도 뭐 이렇게 어디 목표가 가자. 응, 다들 교복 입고 왔네.
교복 입었어? 그래도 이게 쉬어야지 하고 쉬는 거랑 나중, 어? 얘 치마 입고 있네? 아, 얘 치어리딩 하나 보다. 초록이는. 그리고 2반이네 얘는.
Mudaba Harfine.
그래서 못 봤나 봐.
Uh-huh. Huh? Eh. Uh-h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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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door. Rushu! Enzanu.
어?
Uh-huh.
엄마다!
Flafia Bimo? Isao.
엄마가 학교에 왔네?
Vasaka Yalin. Tabu Dal Shinosa.
고함치기. 어, 학교 왜 와, 엄마?
Lots of Sardin. Chilner.
창피하게.
Lefik Tau.
Oberoi Duwa, Shamani Tariq, Shamani Duwa, Bing
가!
Ayuya. Wadisa.
Borst Spobai, Bashno Shaibo, Vuldawi, Sapana, Tagawa Kaliba, Yao Mish Bepso, Duwa, Bing Kappa Volabas,
아, 무슨 교실까지 들어왔어.
Ahira.
Raku Yiftame, Gamisha Afani.
Uh-huh. Yep.
왜 안 가고 거기 서 있는 거야?
Bonkaro Sambisi. Ulakshu. Tribal Dorm.
수업 시간에 교실에 들어와 있는 엄마 어디니?
Oh, Shamagra Brahe.
아, 끝났구나.
So, Grenard Lizaquat.
Mubaz Shaven. Nulquib.
치킨버거 주세요.
Finka Quib Bayu.
Lumta. Vadi. Vadish.
Mubaz Shaven.
Brave.
Ah, so.
Nulquib Mubaz Shaven.
Lumta.
Nulquib Faheb.
<laughs> Bibesa, Laffy, Flazzle,
And yeah.
Yes, no.
Wrong.
Fabi Fenoy,
That is sure.
Yeah. Uh-huh.
Shari, Lohane,
Gazy Norm.
Lure.
Break Swanzo.
Oh.
Sigluna,
Yo, Zip.
So, Barobe Sensen Lumba
Police.
Sigluna,
Binka.
Oh. <laughs> Oh, Zomba.
Sharas.
Roman?
<laughs> 엄마 여기서 뭐해?
Or Bay. Florix.
매점 음식도 먹고 있나봐.
Worm a floopy.
Oh.
Vadish.
Huh? Uh-huh.
음식에 대한 열변.
Ebony Boast.
Huh.
아, 수업 들어가야 되는데.
Da. Baba doing.
화이트보드에 장난하기 이거 해보자. 저번에 해볼라다 못했거든?
Zamoin Falana. <laughs> Narful.
쌤이 수업 준비 다 해놨는데 거기다 대고 막 낙서해놓는 그런 건가 봐. <laughs> 저게 뭐야?
Over Shamani Tariq, Shamani Duwa, Binkapa Volabas. Tagawa Kaliba, Fazu Duwaga, Kamisha Fro, Dafim Bors, Kaliba,
근데 그대로 가르치네?
Nipnakus, Over Yao Mish, Lindop Zamoy. Bosh, Bosh, Over Binkopa, Shamani Tariq, Shamani Duwa.
낙서해놨는데 별말 없으신데? <laughs> 아이고! 아, 혼났어!
Bish Basamo. Oh.
아, 알고 계셨구나.
Yes, in Narp.
난 또 모르는 줄 알았지. 그냥 수업하시길래.
Oh. Oh.
화장실 갔다가 삼각대 가지러 가야 되니까 집에 가 있을래? 삼각대를 심어놔야 돼가지고. 앞집 언니다.
Yuna.
앞집 언니한테도 열쇠 줘. 우리 집에 만약에 가스레인지 안 끄고 가면은 언니가 꺼져요.
Yatorba Melvoy? Oh, Karasha.
열쇠 주라니까 왜 열쇠를 안 주지?
Sosham. Chimere.
응, 나 나갔다 올게.
Uh-huh. Shupajana.
여기 빈 부지가 편해. 건축. 사진기랑 삼각대 됐고, 그 다음에 방문하기. 이렇게 덩그러니 있으니까 꼭 버려진 사진기 주워가는 느낌? 아까처럼 백섭되지 말라고 혹시 이것 때문에 그랬던 건가? 저장을 해볼까? 아까는 왜 저장이 안 됐을까?
아, 진짜? 이 삼각대를 내가 가져가는데 오류가 나는구나. 일로 와봐. 여기 들어와서 네가 직접 가방에 넣기 하면 안 돼? 소유가 아닙니다.
Oh.
아, 진짜?
Palingo.
이거는? 이것도 안 돼?
Ah.
에이, 이것 때문에 저장이 안 되나 봐. 그러면은 안 되겠다. 에이, 이것 봐. 아까 저장이 안 된 이유가 이거 때문인 게 맞네. 놓고 가면은 괜찮나요? 그러면 저장될까? 그래도 안 돼? 헐. <laughs> 집에 가보자. 뭐야 이거. 다시 시간이 돌아가는 거야? 아, 정말? 집에서 그러면 저장해볼까? 되려나? 아, 저 사진기가 필요, 아! 안 돼.
Uh-huh.
망했어. 또 백이구나.